월평 일, 이, 삼 동 만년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손도선 의원입니다. 먼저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조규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서구의 발전과 주민의 복지를 위해 항상 애쓰시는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공영주차장 운영 개선을 통한 주민 혜택 확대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서구는 대전시의 중심지로서 유동인구가 많고 거주민도 많아 주차난이 특히 심각한 지역입니다. 우리 구 주차 수급률은 약 백십사 퍼센트로 수치상으로는 충분해 보이나 건축물 부설 주차장이 전체 주체, 주차 면수의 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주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주차질서, 주차시설이 부족한 일반 주택가의 이면도로가 사실상, 사실상 주차장처럼 사용되는 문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차량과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하고 교통사고 위험을 높이며 비상시 소방차의 진입조차 어렵게 하는 등 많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서구는 심각한 주차난 해결을 위해 공영, 공영주차장을 확충, 확충하고 스마트 주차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왔고 어느 정도 성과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주차 문제의 가장 확실한 해결책인 주차장 자체의 물리적 공급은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기에 이제는 주차장 운영 방식을 개선하여 주민들에게 더 혜택을 줄 수 있는 방안을 함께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하는 바입니다. 첫째, 공영주차장 및 부설주차장의 무료 운영시간을 확대하고 야간 개방을 독려해야 합니다. 현재 서구의 공영주차장 중 유료로 운영되는 곳은 스물세 개소이며 운영시간은 평균 열한 시간입니다. 보통 이십 시 이후 무료로 전환되지만 장소에 따라 이십이 시까지 운영하는 곳도 많습니다. 우선 직영주차장이나 공공목적으로 설립한 건축물 부설주차장의 유료 운영시간을 열여덟 시 정도로 단축하여 인근 주민들이 야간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적극 개방해야 합니다. 둘째, 주차장 이용 시 발생하는 불편사항을 개선해야 합니다. 특히 무인 정산기가 설치된 스마트 주차장의 요금 할인 방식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 할인을 받으려면 정산기를 통해 콜센터와 연결한 후 매번 증명서를 제시해야 하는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런 불편하고 복잡한 방식은 우리 서구에서 추진해온 장애인, 국가유공자, 우수자원봉사자, 다자녀 가구 등의 주차요금 감면 정책이 실질적으로 체감되지 않는 공허한 정책처럼 보이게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서울시와 전주시를 비롯한 여러 지자체에서는 주민이 할인 대상 차량을 홈페이지에 사전 등록하면 스마트 주차장 이용 시 자동 감면이 이루어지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참고하여 우리 서구도 불편, 불필요한 절차 없이 즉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공영주차장의 주차요금 체계를 재조정하여 지역별 형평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현재 대전시는 공영주차장을 일 급지에서 사 급지까지 구분하여 주차요금을 차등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급지 구분은 지역의 변화를 면밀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불합리한 요금 체계가 유지되고, 유지되고 공영주차장의 이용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작년 구월에 본 의원이 발의하여 대전시 공영주차장 급지 구분 제정을 위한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하였으나 대전시는 별다른 움직임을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전시의 급지 개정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마냥 기다리지 말고 서구 차원에서 주차요금의 지역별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대전광역시 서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제사 조 제이 항에 따르면 구청장은 인근 주차장과 형평을 유지하거나 지역 여건 등을 감안하여 필요시 주차요금 오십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재 상권 활성화와 거주 유형이 비슷한 지역임에도 과거의 급지 기준이 그대로 적용되어 특정 지역에 과도한 요금이 부과되는 문제를 방치하지 말고 조례의 규정을 적극 활용하여 변화된 지역 여건을 고려한 현실적인 요금 체계를 신속히 마련해야 합니다.
줄여주십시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구청장님, 공영주차장은 단순한 차량 보관 장소가 아니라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공공시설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운영 방식을 전반적으로 점검하고 보다 주민 친화적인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집행부에서 적극적인 검토와 정책적 결단을 내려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